시시콜콜 주님께 묻는 자에게. 우리는 순종하기 위해 얼마큼 주님께 여쭈어야 할까? 몇 년 전에 지인 목사님의 글을 읽은 적이 있다. 주님의 음성 듣기 세미나에 참석했는데 시시콜콜한 것까지 주님께 물어야 한다는 강의에 동의할 수 없어 중간에 나왔다고 한다. 그분은 만일 자녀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까지도 묻는다면 오히려 화를 낼 것이라고 하며 예를 들어 설명하였다. 어렸을 적에는 모르고 못하니까 일일이 가르쳐 주는 것이 필요하다. 하지만 성장한 뒤에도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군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다. 그분의 결론은 중요한 큰일이나 내가 결정할 수 없는 일은 물어야 하지만 익히 할 수 있는 것은 패스해도 괜찮다는 그런 내용이었다. 그 말이 일리가 있다. 나도 세세한 것까지 주님께 다 묻지는 않는다. 때론 묻고 행하려 하지만 어느새 잊어버리고 앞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런데 여기에 소개하려는 여목사님의 경우는 정말 다르다. 미주알 고주알 다 고에 바치는 것도 부족해 일상의 일도 소상히 물으며 살아간다. 예를 들어 반찬을 만들 때 묻는다. 주님, 오늘은 무슨 반찬을 만들까요? 닭볶음탕을 할까요? 생태탕을 할까요? 아니면 어떤 걸 만들까요? 그러면 무슨 반찬인지 감동이 온다. 그래, 결정했어. 오늘은 닭볶음탕. 저녁에 돌아온 남편은 놀라워한다. 아니, 오늘 닭볶음탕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았어? 참 신기하네. 이런 일이 다반사로 일어난다. 나중에 남편은 그런 아내가 무섭다고 할 정도다. 그래도 이 정도는 이해가 가는데 다음은 좀 심한 것 같다. 아침 출근길을 나선다. 주님, 버스를 타고 갈까요? 지하철을 타고 갈까요? 자가용을 타고 갈까요? 자가용으로 늘 다녀도 매일 묻는다. 가는 길도 마찬가지. 주님, 이 길로 갈까요? 저 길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새로운 길로 갈까요? 정말 못 말린다. 나라면 낯간지러워 물어보기가 그럴 텐데 말이다. 대부분 주님의 감동은 자가용으로 평소 다니던 길로 가라는 말씀이다. 그렇다면 어처구니가 없다. 바쁜 세상인데 주님도 피곤하실 텐데 그만 물어보지. 물어보나 마나 뻔한 대답인데 왜 물어보냐고? 이에 목사님의 대답은 이렇다. 그만큼 주님을 존중하여 대접하려는 태도를 주님이 기뻐하시니까.
지극히 주님을 사랑하여 뭐든지 그분에게 먼저 선택권을 드리고 싶어 반복적으로 묻는다고 하신다. 그렇지만 가끔 예상 밖의 일이 생긴다. 두 달 전 냉장고가 고장이 나서 사야 될 형편이었다. 남편은 백만 원을 주며 냉장고가 아닌 김치 냉장고를 사라고 했다. 목사님은 남편의 권위를 존중하여 백만 원에 맞는 김치 냉장고를 사기 위해 주님께 물었다. 주님, 땡땡 마트로 갈까요? 아니면 엑스엑스 마트로 갈까요? 대리점으로 갈까요? 기도하는데 딱히 응답이 오지 않았다. 대학생 딸이 방에서 나오더니 엄마, 백화점으로 가요 한다. 평소 백화점은 비싸게 팔기에 전혀 후보에도 넣지 않았다. 그런데 딸의 말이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다. 그래, 가자. 역시나 백화점은 비쌌다. 이것저것 할인 혜택을 받는다 해도 백구만 원이라고 했다. 백만 원 한도 내에서 사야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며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여 포기하고 나오는데 딸이 말했다. 엄마, 아빠에게 전화해서 한번 말해봐요. 통화하니 짠돌이 남편이 선뜻 구만 원을 계좌이체로 보내주었다. 이런 방법이 있었군. 물건값을 치르고 김치 냉장고를 구입했더니 종업원이 경품권을 주며 말했다. 이거 꽝은 없는데 비싼 건 없어요. 지하에 가서 즉석 경품 추첨에 참가했다. 아니, 이게 웬일? 갑자기 팡파르가 울렸다. 세상에 일 등으로 당첨되었다. 백오십만 원가량 하는 최신형 에어컨을 준다고 한다. 제세 공과금은 내야 한다고 해서 남편에게 전화하니 또 보내주었다. 기쁨도 잠시 얼떨떨한 기분이 되어 배달을 미룬 것은 이유가 있어서였다. 집으로 돌아와 목사님은 주님께 물으며 따졌다. 주님, 제가 언제 에어컨을 달라고 했어요? 우리 집에 에어컨이 있는 거 아시잖아요. 전 냉장고가 필요하다고요. 그런데 냉장고로는 교환이 안 된다고 하니 이걸 어째요? 주님이 더 잘 아시는데 이 에어컨을 어떻게 할까요? 얼마 후 휴대전화 벨이 울려받으니 잘 알고 지내는 집사님이었다.
목사님, 별일 없으세요? 아니요, 별일이 있어요. 사정을 들은 집사님은 아, 그거 우리 주라고 한 건가 봐요. 사무실을 내야 하는데 에어컨이 당장 필요하다고 했다. 그리하여 백만 원에 팔고 다시 백화점에 갔다. 기왕에 장만할 거라면 최신형 양쪽 문 달린 냉장고를 구입했다. 이번에도 남편이 추가의 돈을 보내주었다. 주님께 묻고 행하니 인색한 남편 지갑이 술술 열렸다. 주님은 한 번에 냉장고를 주시지 않고 빙빙 돌려서 받게 하셨다. 목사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끝까지 신뢰하셨다. 만일 사소한 것이라고 주님께 묻지 않았거나 경험을 믿고 할인 매장으로 갔다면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주님은 늘 물어보고 순종하는 목사님에게 보상을 해주셨다. 마침 목사님의 집에서 이야기를 들었다. 주방 한편에 놓인 간증의 주인공, 위풍당당 냉장고에게 눈길이 자주 갔다.